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주식 알려주는 여자 주식누나입니다. 이번 영상은 경동나비엔 들고 왔습니다. 시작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네, 경동나비엔 하면 대표적인 제품 바로 콘덴싱 보일러가 있죠. 경동나비엔은 친환경성과 경제성을 두루 갖춘 콘덴싱 기술로 글로벌 시장 공략에도 속도를 내고 있다고 합니다. 콘덴싱 보일러 제품 출시는 경동나비엔이 지난 4월부터 시행된 대기관리 권역의 대기 환경 개선에 대한 특별법, 이것에 대비해 일찌감치 미세먼지를 줄이고 에너지 효율을 극대화한 제품 개발에 나섰기 때문에 가능했다고 합니다. 콘덴싱 보일러는 일반 보일러보다 질소 산화물 배출을 약 79% 줄이고 온실가스인 이산화탄소 배출량도 크게 낮췄습니다. 소나무로 치면 1년 동안 208그루를 심는 효과와 같다고 하네요. 즉, 요즘 시장에서 핫한 친환경적인 키워드랑 연결지어 볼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틀 전에 뜬 기사인데요. 경동나비엔 서울시와 콘덴싱 보일러 보급 활성화 협력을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래서 아마 서울에 사시는 분들은 프로모션 많이 보셨을 거예요. 국내 보일러 제조사 이 경동나비엔 여기랑 서울시와 콘덴싱 보일러 구입을 하면은 이제 서울시가 지원을 해주는 프로모션. 12만 대 규모로 책정되는 이 보급 지원 사업 예산 중 이미 설치된 6만 7천 대를 제외한 5만 8천 대가 모두 소진되는 시점까지 운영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20만 원 지원해주고 하는 그런 프로모션 막 집에 붙어 있고 하다는 소식들도 많이 들었어요. 주주님들한테. <laughs> 네, 콘덴싱 보일러는 이 배기가스에 포함된 열을 응축시키는 과정을 통해 한 번 더 흡수해서 에너지 효율을 높이고 대기 오염물질 발생은 줄이는 친환경 보일러. 요즘 정권에서 밀고 있는 것과 뭔가 좀 맞다고 생각 들지 않으신가요? <laughs> 그래서 주식 누나는 이때 아, 이제 이거 이렇게 쭉 올라왔고 눌림목 받고 다시 한번 올라갈 때다 해서 이때 추천 한번 드렸고, 갭상승 시작할 때 한번 매도 쳐서 수익 보고 또 여기서 다시 잡자 했는데 웬걸 이날 기억나시나요? 8월 18일 날 우리 지수가 완전히 무너졌던 날 볼까요? 이날이죠. 이날 처음 셀음봉 나왔던 날, 이날 같이 무너졌어요. 이렇게 쭉 여기 쭉 무너질 때, 그리고 이렇게 힘겹게 살려 올리다가 다시 눌렸다가 오늘 드디어 앞에 매물대를 좀 잡아먹는 관통형 캔들 나와줬습니다. 갭하락으로 시작했는데 매수 이게 왜 안 보이죠? 네, 이렇게 오늘 기관에서 18,000주 들어오면서 양봉으로 쭉 끌어올려줬습니다. 그래서 저 주식 누나는 개인적으로 경동나비엔 지금도 여전히 홀딩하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고요. 저희 VIP 추천주였고요. 앞으로도 이 주가가 이제는 조금 캔들 한 10개 정도 이렇게 쭉쭉 나오면서 여기 100일선 볼린저 밴드 한번 부딪힐 거고, 이거 돌파해주는 힘이 나오는 순간 더 위로 올라갈 수 있을 거다라고 예상해보고 있어요. 경동나비엔 이 콘덴싱 보일러는 국내뿐만 아니라 지금 외국에서도 알아주고 있어요. 한번 볼까요? 네, 북미에서도 이 콘덴싱 가스 온수기랑 가스 보일러 판매 1위 기업으로 올라갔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2020년 1분기 영업이익이 125억으로 작년 동기 대비 60% 성장한 수치였는데요. 또 2분기 영업이익도 137억이 나왔었어요. 이거는 작년 동기 대비 82%나 성장을 했었던 수치입니다. 3분기 영업이익 과연 어떨까요? 지금 이런 서울시와 같이 이제 프로모션도 하고 하는 거 보면 앞으로의 흐름 더 좋지 않을까요? 게다가 누구나 예상할 수 있듯이 날씨가 추워지면 움직일 수 있는 종목, 뭘까요? <laughs> 앞으로의 흐름 어떨지 주식 누나랑 같이 쏙 담아두고 지켜보도록 해요. 그리고 경동나비엔 이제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 아시고 싶은 분들 VIP 문의 많이 해주세요. VIP 회원님들은 같이 주식 공부 제대로 해보고 싶거나 수익 확실하게 보고 싶은 분들 들어오고 계시니깐요. 많이 연락주세요. 자, 그럼 오늘 경동나비엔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궁금하신 점은 댓글 달아주세요. 이상 주식 알려주는 여자 주식 누나였습니다. 또 만나요.